자, 우리 시청자 한준님이 갖고 오신 칠십오 중감 삼소 티아라입니다. 자, 칠십오 중감 삼소 티아라란 무엇이냐면은 티아라 베이스에 칠십오 중감과 삼소켓이 같이 붙은 뚜껑을 말합니다. 주로 중감 세팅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죠. 자, 옵션 불러드리자면은 독 지속시간 칠십오 퍼센트 감소, 그리고 삼소켓이 있는 티아라죠. 자, 칠십오 중감은 다른 삼손류와는 다르게 다양한 캐릭이 어, 중감 세팅용으로 활용을 합니다. 자, 그러나 목걸이 그리고 뭐 뚜껑 이스킬류에서 대부분 중감 세팅을 해가지고 삼솥 중감은 크게 값어치가 높진 않아요. 그리고 매직 뚜껑에서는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들이 또 추가로 있는데 바로 베이스와 디펜스입니다. 자, 베이스는 삼소켓에서는 티아라, 다뎀 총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티아라는 익셉 버전, 다뎀은 엘리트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딥은 티아라는 사십에서 오십, 다뎀은 오십에서 육십 딥의 변동이 있습니다. 가격 역시 가장 드랍률이 낮은 다뎀이 높죠. 그리고 만약에 어, 다뎀류로 드랍을 했는데 디펜스가 육십 디펜스다. 그러면 일반 디펜스에 비해 가지고 약 세 배 이상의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니까 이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매직 삼솥은 중감 외에도 여러 가지 득템류들이 존재합니다. 자, 종류와 득템 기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삼솥 기준으로 칠십오 중감, 삼십 달려 이십 시전, 백 생명력, 삼십오 매찬, 팔십 빙, 삼십 힘, 삼십 민첩성. 이게 득템 기준이고요. 삼십, 어, 삼솥 기준에서. 그리고 여기서 옵션이 조금씩 빠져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으뜸 기준은 삼솥 기준에 금방 득템 기준 베이스로 말씀드린 거에서 다뎀 베이스의 육십 딥입니다. 이게 으뜸 기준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만약에 칠십오 중감이 왔으면은 칠십오 중감에 다뎀 베이스의 육십 디펜스라는 거죠. 그러면 가격이 만약에 이게 일반적인 티아라가 만약에 만 원이었으면은 최소한 삼만 원 이상의 거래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육십 디펜스면은 제가 봤을 땐 중감은 약간 그 알파 요인들이 있어가지고 십만 원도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육십 디펜스면은 반드시 가격 감정을 받으셔야 됩니다. 저한테 오시면은 제가 어느 정도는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현재의 뚜껑은 이제 티아라 베이스의 칠십오 중감으로 어, 지금 득템류에 속하는 아이템이죠. 근데 디펜스가 오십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좀 중요한 게, 디펜스도 중요한 게 어, 어설픈 오십일, 오십이 요런 숫자보다는 그냥 오십이라는 깔끔한 숫자가 더 가격 면에서는 조금 좋습니다. 조금 더 잘 팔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플러스 조금 알파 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러스 알파 요인이요. 하늘섬님 오십 디비 어, 그래도 오십일, 오십이 이런 거보단 어, 조금 플러스 알파 요인입니다. 그리고 혹시, 어, 혹시 알파고세요? 오세요? 아, 아, 쌉소리예요? 예, 쌉소리입니다. 예, 튀어! 쌉소리야, 튀어!